잉어TV 토목시공기술사 공부 180일 코스 91일차 공부 메뉴 껄무새가 되지 말자. 오늘의 한마디, 시험 직전 껄무새가 되지 않도록 지금 열심히 해야 합니다. 공부 열심히 해둘 걸, 미리미리 외워둘 걸, 그때 바짝 할 걸, 포기하지 말 걸. 시간이 이미 지났을 때 후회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저 지금 충실히 최선을 다합시다. 오늘은 뭐 공부하면 돼요? 잉어 교재 만들기 프로젝트 3개 강의 청취하시고 관련 강의 내용을 서브노트에 정리해 봅시다. 단 무작정 필사하지 마시고 본인이 보유한 교재나 자료에 추가 내용 그리고 현장 경험 사례가 있다면 함께 정리하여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서브노트를 만들어 봅시다. Open caisson 공법, Pneumatic caisson 공법, 공기 케이슨 공법, Box caisson 및 기초 형식 선정 기준. 오늘의 공부 확인 질문입니다. 공기 케이슨 공법 시공 시 유의사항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끝!